확실히 첫날에 비해 의아한 점이 더 생기긴 했어요. 제가 가장 먼저 생각한 건 이곳이 희망봉 학원이면 왜 다른 학생들과 선생님은 없냐 이거죠.
그래. 희망봉 학원은 엄연한 공공장소. 이렇게 넓은 곳에 우리밖에 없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아, 닥소 10, 네, 4월 12일이에요.
네. 역시 모노쿠마가 거짓말한 거 아닐까? 우리 때문에 괜히 이상한 생각 심어주... 아니, 아마 여기 희망봉 학원이 맞을 거야. 잊었어? 그때 메카를 가져온 안내 책자.
아, 하긴 우리가 이곳과 완벽히 구조가 일치했지.
잠깐만, 그 안내 책자 가짜일 가능성이 있잖아. 애초에 희망봉 학원 구조 따위 알게 뭐야? 안내 책자만 조작하면 이것과 완전 똑같이 만들 수 있다고.
그렇지. 듣고 보니 그렇구만.
아니, 그 안내 책자 진짜야. 단언할 수 있어.
어떻게?
난 이 일이 벌어지기 전에 그 안내책을 본 적이 있거든. 우리가 처음 만난 현관으로 있지. 난 그때 가장 먼저 저쪽에서 학교를 둘러보고 있었는데 안쪽 책장에 꽂혀있던 걸 나 잠깐 봤었지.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 지금 이 안내책자 완전, 완전 똑같은 책자였어. 그럼 여기에 우리밖에 없는 이유는 장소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기 때문이란 건가요?
우리가 모르는 거라니! 대체 어떤 일이 벌어져야 우리 학교 전체 우리 빼고 아무도 없게 되는 건데? 혹시 모노쿠마 그 녀석이 다 없앤 거 아닐까?
없애? 사람을?
그치만 너희도 봤잖아. 감시카메라가 달린 기관총. 그렇게 학교 전체에 깔려있으니 학교 내부인들 따위 순식간에. 자, 잠깐만. 무서운 얘기 하지마. 안 그래도 불안한데.
멍청아, 요즘 학교에 감시카메라 기관총 달려있나 보지. 우리가 처음 학교에 들어왔을 때 기관총은커녕 카메라도 없었어. 모노쿠마 벌인 이 짓은 적어도 우리가 기절한 후에 일어났다는 거야.
우리가 기절한 그 짧은 시간에 전교생이 사라질 만한 일이 있었다는 건가? 아니, 말이 안 된다, 애. 우리 길어봐야 1시간 정도 기절했을 수 있을 텐데.
그것도 그렇고 어째 학교 분위기가 좀 다르지 않아? 내가 그 교문을 들었을 때만 해도 학교 내부가 절대 이런 기분 나쁜 분위기는 아니었어. 아, 진짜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짜증나게!
게다가 모노쿠마라는 녀석은 대체 누구지? 만약 아까 말한 게 사실이라 해도 그런 짓을 벌일 만한 놈은 흔치 않을 텐데. 웬만한 미친 범죄자도 이런 스케일을 뽑아내기 힘들지요.
어쩐지 얘기할수록 점점 복잡해지는 것 같아.
그렇지만 어떡해! 지금 상황으로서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 길이 없고 모노쿠마의 정체도 모르겠고 조사해보는 수밖에 없잖아. 쪼까 긍정적 생각을 해보면 안 되나이? 가령 바깥에서 구하러 와준단가. 맞아. 우리들 전부 학교로 떠난 후 며칠이나 연락이 두절됐잖아. 슬슬 실종신고가 들어가서 수색에 나서지 않았을까? 누가? 누구긴 우리 부모님이나 학교 측이나 경찰이나.
오! <laughs>
나왔다!
안 됐지만 그 누구도 이 항목 마무리 간섭할 수 없답니다. 몇 번을 말해. 괜한 기대 갖지 말고 그냥 여기 룰대로 살라니까. 무슨 용건으로 나타났지? 아니 그냥 감식감으로 너네들 대화하는 거 듣고 있는 게 아유 너무 답답해서 그만. 시끄러! 네가 뭐라도 우리 꼭 여기서 나갈 거니까. 나가? 어딜 나가? 밖에 나가고 싶어? 아니 나가는 법만 친절하는데 뭘 그렇게 힘들게 나가라고 그런데? 졸업년 설명해줬잖아. 까먹었어. 다시 설명해줄까?
졸업 룰이라면.
죽여! 그렇게 여기서 나가고 싶으면 남을 죽이면 된다니까. 이 간단한 걸 못해서 왜 난리니? 누가 그딴 짓 할 것 같아? 맞아. 이상 소리 하지 말고 가버려! 됐고 모노쿠마, 넌 대체 누구야? 누가 조종하고 있는 거지? 모노쿠마는 모노쿠마. 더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모노쿠마랍니다. 뭐라는 거야 이 새끼야. 제대로 대답 안 해! 실은 말이야, 난 너네들이 하루만 지나도 살인할 줄 알았거든. 근데 3일이나 아무도 죽지 않았어. 익스트림 정도 기다렸던 나서 좀 쇼크. 내 딸이는 살인이 필요한 모든 상황을 갖췄다고 생각했는데 말이야. 왜 살인이 일어나지 않는 걸까? 그러다가 문득 문득 너들이 등장이 만화책을 읽고 번뜩 떠올랐죠. 이런 베스트 상황에서 살인이 일어날 또 한 가지 이유! 그건 바로 동기야. 동기부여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잠잠한 거로구나. 그러므로 지금부터 너네들에게 판타스틱한 동기를 부여주겠어요. 살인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강력한 동기를.
동기? 무슨 이상한 짓을 하려고!
학교 일찍 시청하시겠지. 내가 거기다가 중대한 DVD를 준비해놨어. 꼭 가서 봐주길 바래.
완전 수상해.
한 가지 묻자 모노쿠마. 대체 우리에게 이런 이유가 뭐지? 우리에게 뭘 시키고 싶은 거야? 절망, 그것뿐이야. 교칙에도 써있었지. 학교를 조사하는 건 자유야. 뭐 단속했을지 없을지 나도 모르지만 열심히 노력해봐. 너네들의 진실을 봐야지만 마동마동한 걸 구경하는 것도 재밌거든. 그럼 열심히 해보셔.
오, DVD를 가지러 가. 아, 또 사라졌어!
조사하는 건 자유다? 아주 대놓고 말해주시는 건 좋다 이거야. 그나저나 DVD라니 뭘 말하는 거지?
분명 동기라고 그랬어.
내가 갔다 와볼게. 문제에서 가깝기도 하고.
괜찮겠어? 함정이나 그런 거 아닐까?
모르겠어. 하지만 누군가 확인해야 한다고 생각해. 조심해. 먼저 확인하면 우리도 뒤따라갈게. 알았어, 알았어. 금방 다녀올게.
결국 주인공이 제일 능력자야.
<laughs> 모노쿠마가 동기랍지가 준비한 DVD 대체 뭘까? 괜히 호기심이 생긴다. 그 동시에 왜일까? 가슴속에서 알 수 없는 불안감에 심장이 고동치는 것이 느껴졌다. 자오지가 다른 곳에 들리지 말고 곧장 시청각실로 가자. 바로 갑시다.
여기 위 아니었나?
거기였나?
아, 저기는 저거다. 생각해보니까. 여기 맞다.
맞지?
왜냐면 저기는 저거였어. 골동품. 오! 박스!
저거다. 모노쿠마 무슨 영상 있다 그랬는데. 못 보던 상자가 있다.
갑시다.
이게 모노쿠마가 말한 DVD인가? 어떡할까? 뭔가 있긴 애들한테 알려줘야겠는데. 하지만 이 수상자는 확실히 은스럽긴 하다.
열어보고 싶다.
은스럽기 때문에 더욱 내용에 호기심이 생기는 DVD. 애들에게 말하기 전에 먼저 내용을 확인해봐도 상관없겠지? 상자 안에는 우리들의 머릿수와 동일한 DVD들이 쌓여있다. DVD도 우리들 개인의 이름이 적혀있다. 모노쿠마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대체 뭐지? 내 이름이 쓰여있는 DVD. 뭔지 구경만 해보자.
얘 실체?
그럴 수도 있어. 영상 재생기에 DVD를 투입하자 잠시 뒤 모니터의 화면에 나타나기 시작했다.
나 뜨거운 부분? 샤워 장면?
비밀들?
집?
어? 난 한순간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 앞면의 모니터가 다 빛나며 화면에 나타난 곳은 내게 있어 그 이상 익숙할 수 없어 바로 그곳이기 때문이다. 우리 집이잖아? 지금이 평범한 상황이었지만 꽤 오랜만에 보는 집에 분명 반가웠을 것이고 어쩌면 향수에 빠져 조금 가슴이 뭉클해질지도 모른다. 하지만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음이 그런 생각을 깔끔히 지워버렸다.
부모님들 죽였어?
뭐야 이 소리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뭐야 당신들! 엄마? 야, 여보! 당신들 대체! 어라라, 이게 무슨 일이죠? 마에다군의 돌아가야 할 장소에 뭔가 큰일이 생긴 모양이에요. 과연 마에다군의 집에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정답 발표는 졸업 뒤에. 으아! 뭐야 이거! 뭐냐고 대체 뭐야!
이제 우리가 살인하고 다니는 건가?
마에다 왜 그래? 무슨 일이야? 괜찮아 마에다군? 네가 하도 안 오길래 모두들 시청하시러 가보자 해서 지금 다들 오고 있어. 긴조와 타이라가 뭐라고 했지만 지금의 내가 그런 말을 제대로 들을 여유가 없었다. 나가야 돼. 여기서 나가야 돼! 여기서 나가서 빨리 가족들에게 가봐야 된다고! 이봐 진정해. 시작하고 무슨 일 있었는지 말해봐. 뭐야 맨 손 아니야? 밖까지 다 들려서 시끄럽거든? 킨조가 날 붙잡아 그 뒤 몇 분이 지나서야 난 겨우 조금이나마 이성을 되찾을 수 있었다. 어느새 전에 시청실에 모여있었고 모두 날 이상하다는 눈으로 쳐다보고 있었다. 난 더 이상 기력이 사라져 그들에게 조용히 상자 하나를 가리켰고 내가 무엇을 말하고 싶은가 이해했는지 다른 애들은 각자 자신의 이름이 쓰인 DVD를 모니터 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얼마 안가 시청실은 패닉과 공황의 비명소리가 가득 차기 시작했다.
거짓말이지! 이거 누가 거짓말이라고 해줘! 말도 안 돼! 이게 사실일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깜짝 파티? 나 당장 여기 내보내달래. 이제 한개공할 나갈 거야, 나갈 거야.
아빠도 비교했다. 애당시 나와 비슷한 영상을 본 것이다. 당했어, 모노쿠마 자식. 설마 이런 식으로 나올 줄이야. 이것이 동기? 과연. 어떻게 하면 좋아? 대체 어떻게 해야?
얜 부모님 없죠, 근데.
그러니까.
제게 나가야만 해. 하지만 어떡해?
각자 DVD가 뭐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네.
나가는 방법이 있잖아!
나가는 방법이 대체 뭔데? 살인 위의 방법이... 아. 그것은 한순간이었다. 나가는 방법, 살인. 간단무난 그 한마디에 우리는 모두 첫날 체육관에 같이 서로를 경계했다. 어딘지도 정확히 모르고 바깥 상황도 모른다. 하지만 단지 그것으로는 사건의 심각성이 깊이 전해지지 않았던 거다. 나가게 돼 아주 작은 동기가 생겼다는 하나만으로 서서히 진짜로 받아들여지기 시작한 것이다. 이 녀석들은 나가기에 누군가를 죽일지도 몰라. 그래도 며칠간 함께 지냈을 때 그럴 리는 없겠지. 그런 물론 생각은 이제 통하지 않는다. 자기 조차도 믿을 수 없다. 나 역시 예외는 아니었다.
잠깐. 다들 진정해라. 이거야말로 모노쿠마가 노리는 거 아니겠어. 그 녀석 우리가 살인을 하길 바라고 있어. 우리가 지금 서로 의심하는 건 모노쿠마의 손에 놀아나는 꼴이.
정말이냐? 정말 서로 의심하지 않아도 된다고? 야, 3일 학교를 다녔는데 탈출구를 단서 못 찾았잖아! 이러다 진짜 사람 한 명 뒤지는 거 아니냐고! 그럴 리가 없잖아. 더 이상 착한 척 그만둬. 내가 말했지? 살인 예비자 내가 목숨을 놓친 상황에서 희기적거리게 생겼냐고! 이제 상황 극한이야. 지금 내 피바람이 불어도 이상할 거 없는 상황이라고.
우리들 중에 살인을 할 사람이? 그럴 리가 없어.
그래요. 다들 냉정해져봐요. 이 영상은 범인은 모노쿠마 씨가 준비한 거잖아요? 곧이곧대로 받아들여도 될까요?
그래. 아마 영상은 조작된 걸 거야. 이렇게 다 황당무계한 일이 일어날 리도 없고, 일어난다고 해도 경찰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어.
그럼 모노쿠마 자식이 우리들에게 살인을 시키기 위해 이딴 영상 만들었던 건가? 킨조는 어떻게 생각해? 영상의 조작이라 불가능하지 않지만
맞아. 분명 그렇겠지? 그러니까 다들 긴장 풀고. 그렇게 말해놓고 뒤통수 치려는 건 아니야?
그만해! 서로 의심하지 마! 타이라의 말 마지막으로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다. 서로를 믿으라고 아무리 말을 해봐도 이미 마음속 어딘가에선 타이라 의심하는 마음이 뿌리내려져 있었다. 냉정히 생각해보면 우리들은 서로를 안 지 고작 3일밖에 지나지 않았어. 그런데 바깥에 큰일이 생겨서 당장 나가야만 한다면 그것도 나처럼 가족이 연관됐다면?
서로서로 자기의 동영상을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다들 지친 것 같아. 일단 모두 각자 방에 돌아가서 쉬기로 하자.
다들 절대 이상한 맘 먹지 말라라. 모노쿠마에게 놀아나선 안 돼.
흥!
그래, 설마 누가 진짜 살인을 하겠어?
원래 중재 역할을 하던 킨조조차 쇼크했는지 우리들은 그저 맥없이 뿔뿔이 흩어지기로 했다. 최악의 분위기 속에서 서로를 완벽히 믿지 못한 채 우리들은 각자의 방으로 돌아가기로 했다. 오후.
오후. 이제 애들이랑 저걸 올릴 수 있는 거다. 파라미터를.
일단 봅시다. 선물 뭐 있는지. 목걸이.
아니, 그걸 보자. 이거 말고 수첩을 보자.
아, 맞다. 수첩에 2명 있으니까
어떻게 됐는지.
학생 프로필. 이미 다 기억이 안 나는데.
코바야시 하루히코.
여자를 밝히면 바보 같은 년이 있다. 저거 하나 추가되면은.
그리고 쟤.
아이씨, 스킵이 안 돼. 그리고
걔 이름이 모르겠네.
누구지? 아니고요. 키요카인가?
엔터.
레이? 뭔지 기억이 안 나네.
미카코.
미카코인가? 정상적인 대화 불가능한 정도로 말수가 적다.
어?
본인의 설명.
181cm야.
엄청 커.
키 장난 아니야.
걔는 뭐 찻잔을 좋아, 골동품을 좋아한다고 뭐 그런 거 있을 것 같은데. 메이데이. 메이데이 이거 대체 누굴까?
마키 키요카?
마키 키요카?
13번. 아, 아니네.
저격수.
히가 마츠히로?
축구선수.
마에다 유키?
마에다 유키? 아니야.
12번.
12번. 아, 나였어.
아,
<laughs> 나였어.
아야메, 아야메.
아야메. 그래, 아야메.
10번. 아, 아니야. 키즈나? 9번?
9번, 9번. 그래, 키즈나. 아,
아카네?
아카네?
아니었던 것 같은데.
사츠키? 관계없고. 달리 처음부터 차례대로 하는 것밖에 없네. 헬가는 아니었고. 미쿠라 아니었고, 얘 아니었고, 아카네도 아니고.
아카네 아니었어?
아카네네?
뭐야, 아카네잖아. 법사에서 잘 떨어진다. 와,
메이데이라고 한 건데, 거울 방어를 어떻게 하기 위해서 했던 거야.
어렵다.
아, 일단은 친해져야겠네요. 있는 선물로. 세이브 한번 하죠.
누구랑 친해지지?
이 장비가 프릴 드레스. 일단 파티 확실한 쪽 가자. 파티는 폭정 누구 건지 확실히 아니까. 삐에를 찾아야 되는데
차라리 한 명 밀어가지고 그냥 호감도 만땅 찍는 게 낫지 않아? 기술.
한 명을 밀어서 그럼 누굴 밀어줄까?
영매사 밀자.
영매사?
내 생각엔 기술이 제일 좋을 것 같아. 다른 애는 뭔가 감이 안 잡혀.
쿠로카와는 설마 살인할 생각하지 않을 거지?
음.
어라, 이러면 비교적 빠르게 반응하네? 하지만 그래서 더 안심이 됐다. 어?
아, 안 되네.
없네요, 그런 거. 이 너희는 TV에도 무엇을 본 거야?
니야.
아, 제가 일하던 병원과 아직 저의 보살핌이 필요한 환자들이 모두 불타고 있었어요. 그리고 정말 말로 표현하기 좀 끔찍했어요. 하지만 모두를 배신한 건 더욱 끔찍해요. 내가 나간 게 타인의 생각을 할 수 없어요. 그런데 마에다군도 살인 같은 이상한 생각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래야지.
안에 들어가서도 그걸 말 걸어. 오지 말라카이!
왜 그래, 오로토리?
아, 믿을 수 없대. 그런 영상을 봤는데 누구들 나가고 싶지 않겠나. 하지만 난 나가는 길을 살인뿐이래. 그러니 날 죽이려 할지도 모르지 않나. 다가오면 내가 먼저 죽여본대.
안 되겠다. 도저히 얘기할 상황이 아니다.
안해. 시청각실에 여러 명 있었죠.
오케이. 결국 이렇게 되는가. 살인을 비할 만큼 남을 의심하는 행위도 상당한 죄악. 하느님을 믿는 사람에게 해서 안 될 짓 중 하나지. 그렇다면 우에하라는 모두 완벽히 믿을 수 있는 거야? 모두를 믿는다기보단 단지 의심을 하지 않는 거지. 뭐가 다른 거지? 괜찮아, 야마구치?
나 어떻게든 버틸 수 있지만 다른 애들이 괜찮을지.
그러고 보면 야마구치는 어떤 영상을 본 거야?
법정이 미안. 입에 담고 싶지도 않아.
마에다군은 살인 따위 않을 거지, 그치? 그래야겠지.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이라니! 마녀라도 이상한 생각은 품지 말아줘. 그러고 싶지만 나도 내 자신을 믿을 수가 없단 말이야.
역시 살인귀. 분명 이 녀석이야.
젠장, 젠장, 젠장! 그 영상 사실이라면 그럴 순 없어. 절대 안 돼! 희가 마음을 이해하지만 진정하고. 시끄러워! 네가 내 어디를 이해한다는 거야!
설마 얘 약물 막 투약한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마에다 속지 마라. 아까 그 영상은 분명 조작이야.
나도 그렇게 믿고 싶어.
분명히 그럴 거다. 그렇지 않으면 설명이 안 돼. 이건 모노쿠마의 함정이야. 모두에게 똑같은 말을 하고 있지만 좀처럼 신뢰하지 못한다는 분위기야. 내 말주변이 부족하기 때문일까?
하타노 탓은 아니지. 그런 일이 있었는데 누군들 진정이 되겠어.
말해두자면 마에다, 너도 내 말을 100% 신뢰하진 못하는 눈치고 내 말은 믿지 않아도 되니 제발 이상한 생각만큼은 하지 말아다오.
킨조, 우리들 어떻게 해야 할까? 지금으로선 방법이 없어. 이렇게 마음의 약점을 정확히 찌른 이상 다른 애들이 부디 살인하지 않도록 다 비는 수밖에 없지. 너조차 애들이 안전시키기 불가능하단 거야? 솔직히 말하면 내 자신을 통제하기도 벅차. 대체 그런 현상을 어떻게... 아니, 조작이라면 물론 그럴 수 있지만 이렇게 미숙해서 미안하다. 최대한 애들과 대화하며 긴장을 풀어줘. 알았어.
와, 이거 지친다. 말도 많고
엄청 많아, 말.
뭔가 사건이 안 터져서 더 흥미가 안 끌려. 우리가 원작을 모르는 것도 있고.
폐쇄?
아무것도 없어.
아무도 없어. 일단 모두에게 말을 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래서 애들이랑 뭔가 정보를 얻어야 될 것 같아.
일단 이쪽으로 갑시다. 있네요.
이럴 순 없어. 학교가 내 지위가 무너져 있을 곳이 사라져버려.
토모리 괜찮은 거야?
미안하지만 말 걸지 말아줘. 지금 남을 믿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믿고 싶지도 않아.
덧다. 완전히 마음을 닫아버렸다.
쟤도 뭔가 자기의 뭐 그게 무너질 만한 뭔가 있나 봐. 비밀이.
어때, 무능남? 슬슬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으셨나? 이런 때까지 너 무슨 동의를? 너 역시 동의를 봤을 텐데 아무렇지도 않은 거야? 끝까지 그 조작이 뻔한데 뭐. 설사 조작이 아니더라고 해도 나 그따위 것에 굴하지 않아. 미리 각오했었던 자해자의 여유라고 해주지. 이게 될까봐 내가 친구 놀이는 간도록 했던 거야. 시끄러워! 안 그래도 심란한데 너도 애들 사이에 불신을 더 키울 발언을 하지 말아줘!
어?
뭐지? 방금 그 불길한 소리. 내 방금 들렸다. 어서 가보자.